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 큰일 났다. 생각지도 못한일 터졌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되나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요일 주말입니다. 토요일 주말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날씨가 겨울치고 상당히 포근한 느낌이 드는데요. 여행이나 나들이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최근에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아서 나라가 정말 뒤숭숭한데요. 광주의 아파트 붕괴 사고와 조종사 추락 사고, 그리고 평택 화재 사고 등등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한순간에 끝나버린다는 게 정말 허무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어느 누구나 언제까지 산다는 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 누구는 장수를 해서 100살 이상까지도 살 수가 있고요. 어느 누구는 보통 수준인 80대, 90대까지 살 수도 있고 또 어느 누구는 더 일찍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고에 조심하고 운동도 많이 하고 식단 관리도 잘 하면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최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있는데요. 삼전으로 배당금과 시세 차익을 벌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요. 무엇이 필요하게 될까요? 그쵸, 바로 시간이라는 녀석이 반드시 필요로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투자는 엉덩이로 한다는 거 들어본 적이 많으실 텐데요. 그리고 인내 없는 사람의 돈이 인내 있는 자에게로 이전된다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즉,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삼전의 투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 어릴 때 짜장면 한 그릇 가격이 얼마 정도 하였나요? 1,000원 할 때도 있었고 1,500원 할 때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짜장면 한 그릇에 얼마 정도 하나요? 그쵸? 5,000원에서 8,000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통 일반 중국집 짜장면은 5,000원 정도 할 것 같고요. 약간 좋은 중국집 짜장면집은 8,000원에서 10,000원 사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가 숨만 쉬고 살아왔지만 짜장면 가격은 벌써 이렇게 몇 배나 올랐습니다. 이렇듯 기본적으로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돈의 가치는 계속적으로 줄어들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몇십 년 전에 1억과 지금의 1억의 가치는 전혀 다르죠. 몇십 년 전에 1억이면 아파트를 몇 채나 살 수 있었지만 지금의 1억을 가지고는 허름한 빌라도 사기 힘든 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GDP도 몇십 년 전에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지금은 상당히 올라와 있습니다. 앞으로도 돈의 가치는 갈수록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국민 GDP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습니다. 삼전은 대한민국의 경제에 가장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GDP가 성장하듯이 삼전의 주가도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투자를 하면 걱정이 전혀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무조건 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즐겁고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테슬라에 대해서 다들 아실 텐데요. 테슬라가 뭐야? 먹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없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테슬라에서 다소 안타까운 소식이 나왔는데요. 테슬라가 전기 픽업 트럭인 사이버 트럭의 생산 시점을 내년으로 연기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테슬라가 사이버 트럭의 첫 생산 시점을 올해 말에서 2023년 1분기로 미뤘다고 하는데요. 전기 픽업 트럭 시장 경쟁이 엄청 과열됨에 따라서 좀 더 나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사이버 트럭 기능을 변경을 하면서 생산 일정을 늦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을 삼전 파운드리에서 만들고 있고요. 사이버 트럭에도 들어갈 확률이 높다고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사이버트럭 생산이 연기가 되면서 삼전 주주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내년 1분기에 제한적인 규모로 사이버트럭을 내놓은 뒤에 생산량을 늘려나갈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테슬라는 텍사스의 기가팩토리 공장에서 사이버트럭을 제조할 계획에 있는데요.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는 이번 26일에 예정되어 있는 작년 4분기 실적 발표일에 새롭게 설정된 제품의 생산 로드맵을 공개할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세계 1위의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는 세단과 SUV를 출시해서 시장 점유율을 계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는데요. 미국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픽업 트럭 생산은 경쟁사보다 뒤처진 상태에 있는 게 어느 정도 사실이 되겠습니다. 전통의 자동차 제조업체인 포드는 올해 전기 픽업 트럭 F150 라이트닝을 연간 생산 능력을 2배로 늘려서 15만 대를 공급할 계획에 있고요. 전기차 스타트업인 리비안은 지난해 9월부터 픽업 트럭 생산에 착수한 바가 있습니다. 아마 이것저것 생각해 보니까 지금 생산하는 것은 수지가 안 맞을 것 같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별일 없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삼전은 무조건 가지고만 있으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평생 동안 배당금을 받으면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 큰일 났다. 생각지도 못한일 터졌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되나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